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영상을 조금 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는 그런 배경인데요. 제가 드디어 기숙사에 들어왔습니다. 아, 저는 솔직히 일 학기에는 다 비대면 강의를 해서 기숙사에 올 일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와 있네요. 지금 현실 부정을 아주 하고 있거든요. 진짜 제가 여기 있다는 것도 안 믿기고 지금 진짜 도착하자마자 짐 다 냅두고 이제 데려다 주신 아빠랑 인사하고 다시 방에 들어왔는데 집 가고 싶어요, 여러분. 아, 진짜. 아무튼 오늘 제가 왜 카메라를 켰냐면 또 혼자 짐 정리하면 심심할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정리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금 제가 막 청소도 하나도 안 되어 있고 짐도 하나도 정리 안 해져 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지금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 여기 책상에 짐을 냅둬야 되는데 더럽기 때문에 조금 물티슈랑 뿌려가지고 깨끗이 닦는 거? 그걸 해가지고 한번 청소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그거 닦는 걸 어디에 넣는지 기억도 안 나요, 지금. 일단 이거 물티슈랑 이거, 이거라고 좀 때를 잡아주는 그런 거여가지고 이걸로 먼저 책상을 좀 닦아주도록 할게요. 진짜 시작이야. 아, 근데 저 사실 이렇게 청소하면서 이 정도로 먼지가 많이 남은 건 처음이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오랫동안 기숙사에 안 와서 그런 거겠죠? 지금 책상은 좀 닦았거든요. 진짜 와, 먼지가 장난 아니에요, 여러분. 아무튼 여기 책상을 먼저 닦았으니까 책상에 올려둘 짐을 먼저 정리해보도록 할게요. 너무 많아요. 약간 수건 진짜 필수템이에요, 여러분. 그리고 저는 약이 좀 꽤 있어요. 제가 좀 자주 아픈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목감기나 비염약이나 두통이나 이런 거 좀 사놔야 돼요. 정말 바빴던 사월.
비타민 홍삼. 제가 입 안도 자주 헐고 구내염도 자주 일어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챙겨왔어요. 제가 일 학년 일 학기 때인가 엄청 심하게 아팠을 때 구내염이 엄청 심하게 나서 진짜 입안 전체가 그냥 진짜 구내염으로 가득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없이는 못 살았어요, 진짜. 지금 저기 리빙박스라고 제가 옷을 넣어온 박스예요. 그걸 두기 위해선 바닥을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서 바닥을 좀 닦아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박스 하나 비우고 저거 작은 거 비우고 여기 옆에 옷 박스 옮기고 저거 가방이랑 신발 들어있는 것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큰 캐리어가 하나 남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원래 쓰던 방 구조랑 달라가지고 약간 어색하고 적응이 안 돼요. 제가 일 년 동안은 계속 일, 이 학기가 나눠져 있긴 했는데 그게 방 구조가 똑같아서 되게 그냥 편하고 익숙했는데 좀 방 구조가 바뀌어서 느낌이 이상하다 해야 되나? 하, 그래도 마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옷장 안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원래 겨울 같았으면 여기가 되게 좁았을 텐데 지금은 여름 옷이어가지고 봄 여름 옷이어가지고 좀 괜찮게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청소할 때 손이 좀 안 닿아요. 키가 작아가지고. 아무튼 여기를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큰 박스에 신발이랑 가방이랑 들어있거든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캐리어가 진짜 큰 거거든요, 여러분. 진짜 큰데 이걸 한번 정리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방이 되게 햇빛이 잘 들어서 겟레디윗미나 화장 영상 찍을 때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런 손소독제도 꼭 요즘 잘 갖고 다니세요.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요.
아, 지금 너무 힘들어. 렌즈 샀죠. 모, 모자. 화장품 파우치 이거, 이거, 여기 위에, 그리고 이거 두 개. 그다음에 립 파우치가 하나 더 있고요. 지금 여기 책상을 좀 정리를 해야 또 다른 <laughs> 짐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책상을 먼저 정리해볼게요. 여기 책상을 다 짐을 넣고 여기 바닥도 다 닦고 지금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있거든요. 지금 이불 깔고 마저 정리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이게 저희 방 닦은 거거든요. 진짜 한 몇십 장은 쓴 것 같아요. 삼사십 장은 쓴 것 같아요. 물티슈만 진짜. 너무 더러워가지고 엄청 닦고 이제 마저 음, 정말 마무리 단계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어, 지금 이렇게 정리를 다 하고 대탈출을 보고 있고 이제 다 막 이불도 깔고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. 와, 진짜 너무 힘들어요. 몇 시간을 한 건지 모르겠어요. 진짜 청소하는 데만 바닥 닦고 여기 진짜 책상 닦고 하는 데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. 하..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또 이 다음으로 올라갈 영상이 아마 겟레디 윗미가 아니지, 겟레디 윗미지 않을까 싶어요. 아무래도 내일 찍을 거다 보니까. 그러면 그 겟레디 윗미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